어, 가지에 들어가는 프렉션 피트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것들이 바로 이런 이 굵은 입자들인데요. 어, 저희가 이제 프렉션 피트 같은 경우는 이런 굵은 입자들이 한 오십 퍼센트? 오십 퍼센트 정도 적용이 되면서 이런 굵은 입자들이 군데군데 계속해서 있음으로 해서 이제 공극률을 유지시켜 줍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 그린 파이버라는 목재가 있는데요. 이 그린 파이버 목재들이 어, 물을 줬을 때 이제 전체적으로 분배시켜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. 이 그린 파이버가 있는 것과 그린 파이버가 없는 것들은 어, 큰 차이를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배지에 이제 물이 균일하게 분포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, 어, 배지에 전체적으로 물이 균일하게 분포되는 만큼 균일하게 뿌리가 어, 분포, 분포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, 어, 저희가 이제 프렉션 피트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여기 이제 심지인데요. 이게, 어, 이게 프렉션 피트에만 저희가 특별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넣는 심지입니다. 이 심지가 필요한 이유는요, 이런 심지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, 어, 옆으로 물을 저기 전달해 주기도 하고 밑에 있는 물을 끌어올려 주기도 하고, 이 심지가 있음으로 해서 물을 쉽게 내려주기도 하고 이제 공극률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. 예, 그린 파이버, 그 다음에 이제 굵은 입자, 그리고 이런 심지들이 어, 정확하게 이렇게 믹싱돼 있는 것이 사실은 뿌리를 균일하게, 어, 프렉션 피트 내에서 뿌리가 균일하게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. 아마 가지 같은 경우는 뭐 이러한, 이러한 포인트들이 아마 중요한, 어, 재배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여기에서 어떻게 성장할지 앞으로를 좀, 어, 지속적으로 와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토양에 문제되는 것들은, 아, 이 프렉션 피트를 이렇게 사용함으로써, 어, 문제점들은 많이 개선이 될 것 같고요. 어, 청고병이 아주 심했던 밭인데 올해 이 청고병도 어떤 식으로, 어, 나오는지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일단 일어났다기 좀 떴지 뭐. 아, 쟤네 예, 맞아, 맞아.
바닥이 중요한 건데.
그러니까.
근데 이게 보면은 이 바닥에 들어가는 돈을 그냥 사- 그냥 싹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시니까 그게 문제라요. 이게.